일단 제가 지금 먹을 거는 제가 협찬을 받, 받은 브랜드인데요. 여기가 이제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어, 전문 빵 브랜드고요. 음, 여기 이제 더 파운더즈 케이크란, 더, 더 파운드 케이크란 브랜드예요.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마차 파운드 케이크. 이게 일본 교토의 우지마차를 사용해서 어, 진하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케이크고요. 다음으로 이제 한번 다음으로 캐러멜 파운드 케이크. 이거는 이게 카라멜 파운드 케이크고, 이거는 카라멜 페이스트로 만든 반죽 속에 와인 무화과를 아낌없이 넣은 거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초코 파운드 케이크. 이거는 다크 초콜릿과 카카오 파우더를 넣은 진한 맛의 초콜릿 반죽에 향긋한 오렌지 필이 더해진 그 초코 파운드 케이크예요. 그래서 세 개 다 이제 고급 빵이고요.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
시식, 시식.
일단 우선 이, 이 빵부터. 네. 마차 파운드 케이크. 음.
맛있, 너무, 너무 맛있어요.
마차 파운드 케이크. 음. 이 녹차 아이스크림 맛이죠? 저기 배스킨라빈스 파는 딱 그거 어울려, 어우러진 맛이고, 그 다음에 초코 파운드 케이크.
빨리 해, 누나. 누나 와, 빨리 와.
초코향 진하고 진한 초코향.
응. 그거 나중에 너무 맛있어요, 그럼.
그 다음에 카라멜 파운드 케이크. 카라멜 향이 가득해요.
너무
그래서 너무 맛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래요.
많이 이용했, 이용하세요. 네.